안녕하세요. 꽃이랑입니다. 오늘은 제가 꽃을 들고 왔어요. 갑자기 웬 꽃이냐고요? 저의 본캐는 원래 플로리스트랍니다. 근데 조금 특별한 꽃을 만들어요. 조명을 넣은 엘이디 플라워를 만들죠. 이렇게 보통 꽃다발 위주로 많이 만들어요. 바구니와 화분도 있긴 하지만 뭐니뭐니 해도 선물하기에 편하고 축하 선물로는 꽃다발이 단연 인기니깐요. 프로포즈 이벤트나 고백 선물용으로 너무나 좋고 각종 기념일과 땡땡데이에 선물하기에도 좋아요. 그럼 이런 꽃은 어디에 있지? 궁금하죠? 바로 초록색 창에서 프리플라워 아트를 검색하시면 쇼핑몰이 나온답니다. 여기를 클릭! 쇼핑몰에 들어가시면 예쁜 꽃들이 준비되어 있어요. 엘이디 플라워 만들기 재료도 있으니 평소 만들어 보고 싶으셨던 분들은 재료를 구입하셔서 만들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저도 더 예쁜 꽃들을 만들 계획이에요. 앞으로도 예쁜 꽃으로 눈 힐링 함께 해봐요. 오늘도 꽃길만 걸으세요.